2024년 갑진년 3월 정묘월의 운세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각년생별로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서 제시한 정보는 전통적인 사주와 별자리 운세를 기반으로 한 일반적인 조언이므로 개인의 구체적인 상황이나 선택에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52년 임진생. 52년생은 올해 여러 가지 변화의 기운이 감지됩니다. 가정이나 직장에서의 작은 변화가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변 상황에 주의 깊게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. 건강에 관해서는 평소보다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할 시기입니다. 새로운 활동보다는 안정을 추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64년 갑진생. 이번 달은 64년생에게 사회적인 활동이나 대인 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. 자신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네트워킹을 확장하는 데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. 재정적인 면에서는 지출을 조심하고 투자에 있어 신중한 결정이 필요합니다. 76년 병진생. 76년생은 이번 달에 직장이나 사업에서 중요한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. 하지만 성급한 결정은 피하고 모든 일에 신중을 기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. 개인적인 관계에서는 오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소통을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. 88년 무진생. 88년생에게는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는 시기입니다. 진취적인 태도와 열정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. 사랑과 관계에서는 새로운 만남이나 관계 개선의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쓰세요. 2000년 경진생. 2000년생은 학업이나 직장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기술을 습득하는 데 투자하는 것이 유리합니다. 개인적인 관계에서는 인내심을 가지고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며 재정관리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이 정보는 전통적인 사주와 별자리 운세를 기반으로 한 일반적인 조언입니다. 개인의 상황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수 있으므로 구체적인 사항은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.